이사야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연초가 되면 교인들 중에는 가끔 마시던 술, 또 피우던 담배를 끊겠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몇 번이고 결심을 했지만 실패했다고 말하며 다시 한번 도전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대부분은 또다시 실패하지요. 이유는 술이 가진 중독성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술을 마시게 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기분이 우울할 때 술이 생각납니다. 문제가 풀리지 않아 머리가 아플 때 술 한 잔이면 맑아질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의 분위기가 좋아서 만나 술을 마십니다. 술을 끊겠다고 작정하면 제일 먼저 이런 술을 부르는 패턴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분위기를 바꿀 계획을 세우고 술을 부르는 인간관계를 끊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극복할 수 없는 거죠. 이것은 술만의 문제가 아니라 죄악의 과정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술의 문제는 그 무엇과 연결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는 그 줄을 끊지 않는 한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없게 되는 거죠. 오늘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우리가 죄악을 행하는 이유는 작은 거짓이 끈이 되어 우리를 이끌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하얀 거짓말은 괜찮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괜찮은 거짓말은 없습니다. 작은 거짓이 큰 거짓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그것이 습관이 되어 의식하지 못한 채 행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무엇을 잘못하는지조차 알지 못한 채 결국 살아가게 되지요. 문제가 터질 때에는 그 상태가 심각하고 영혼은 이미 병들어 있게 되는 거죠. 사울 왕은 왕이 되기 전 정말 순수하고 총기가 뛰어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자 의심이 그를 지배했고, 의심이 지배하자 그는 파멸의 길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그래요. 악한 자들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속히 당신의 일을 이루소서, 속히 이루어 우리가 보고 알게 하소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속마음은 하나님에게 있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하는 일을 합리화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 사람들을 현혹하기 위함이지요. 서울 종로의 뒷골목에 가면 사채업자들의 사무실이 있습니다. 고리대금업을 하는 그들의 사무실에는 여기저기 성경 구절들이 걸려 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정말 믿음이 있어서 그 성경 말씀을 걸어놨을까요? 아니에요. 자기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삼게 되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그 교도소, 감옥과 수도원은 굉장히 비슷해요. 그 안에 들어가면 마음대로 나올 수 없지요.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생활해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어, 그 룰을 따라서 노동하고 그리고 그리고 어, 규칙적인 일들을 해야 하죠. 어, 사회에서 격리되었다는 면에서 교도소와 수도원은 같아요. 그런데 그들의 삶은 완전히 달라요. 교도소 안에 삶을 기뻐하고 만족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수도원 안에는 기뻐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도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가 죄가 없다고 말해요. 그러나 수도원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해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그렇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래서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며 하나님까지도 자기의 이익의 수단으로 삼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이 선언하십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는 자들아, 어둠을 빛이라 하고 빛을 어둠이라 하는 자들아, 쓴 것을 달다 하고 단 것을 쓰다 하는 자들아, 너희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한 번 하신 말씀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역사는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조금만 눈을 들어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삶, 누가 세상을 이끌어갑니까? 역사를 조금만 들여다보면 역사를 주도했던 사람들은 부자들이나 권세자들이 아닙니다. 어떤 시대에도 정신이 깨어있고 그리고 미래를 볼 줄 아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아니라 이웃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살았던 사람들, 그들이 다음 시대의 주인공이 되었던 거죠. 오늘 여기만 보면 약삭 빠르고 그리고 어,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길게 보면 역사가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는 사람들, 그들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던 거죠. 오늘 하루 여러분의 작은, 작고 소소한 삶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나를 이끄는 죄악의 끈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내 안에 변질된 것들을 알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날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합니다. 주님, 날마다 날마다 내가 원치 않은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죄악의 끈이 나를 이끌어 그곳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내 안에 죄악의 끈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변질된 것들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지금 내 안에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있는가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격했던 시간들이 언제쯤이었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주를 믿는 믿음 때문에 내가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는지를 점검해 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 사는 오늘이 되게 하시고 나의 소소한 일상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